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교회 제직의 자세. 예, 교회란 우리가 생각했을 때 여러 가지 많은 표현으로 씁니다. 교회는 어떤 건물, 물건이 아니라 믿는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이고 나라이며 성령의 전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론이 바로 정립되어 있어야만 우리는 흔들림 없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라고 했을 때 이제 기독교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다면은, 자, 그러면 이 기독교 교회의 정치는 어떻게 되는가? 기독교 교회 조직은 제도는 또 어떻게 되는가? 이러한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기독교는 먼저 무엇을 기독교라고 하는가? 먼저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다. 한 하나님. 근데 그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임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우리는 한 하나님을 믿는데 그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로 존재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두 번째 위에 해당하는 이 성자 예수님, 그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우리가 믿고요. 그리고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의 정확무오한 말씀, 우리의 신앙과 우리 생활의 기준인 것을 믿는 그러한 신앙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넓은 범위에서요, 기독교라 했을 때 바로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또 믿고 또 성경의 그 완전함을 믿는 그러한 신앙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카톨릭도 기독교라고 말할 때 우리가 이제 카톨릭까지도 포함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구분하기도 하지만 넓은 범위 내에서 우리가 카톨릭도 기독교의 한 분파로 보고 있는데, 근데 카톨릭은 가도 너무나 많이 갔다. 이제 카톨릭이 이단의 대표처럼 되어버렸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죠? 카톨릭에서는 이 성경의 권위보다 누구의 권위를 높이죠? 교황의 권위를 더 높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경 66권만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고 있는데 카톨릭에서는 외경이라는 것도 성경에 거의 준해서 믿기 때문에 거의 그냥 이단 사설처럼 되어버립니다. 그 예로서 우리는 죽으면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외치지만 그들은 또 다른 곳이 있다. 그걸 이제 연옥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모습이 바로 이러한 카톨릭 국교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 교회 정치를 얘기할 때 이처럼 이제 전제 정치, 카톨릭과 같이 전제 정치가 있습니다. 교황 1인에 의해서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다스리는 그 정치 체계가 전제 정치, 그걸 교황제를 얘기하는 거고요. 또 그 다음에 정치적인 모습으로 본다면 감독 정치가 있습니다. 감독은 우리가 말하는 대로 감리교가 여기에 해당되고요. 또 성공회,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성공회가 있죠. 좌파들의 본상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도 없잖아 있는데요. 이 성공회가 영국 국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영국 국교회. 그걸 성공회라고 하는데요. 예, 그 외형적인 모습은 카톨릭적인 모습을 갖고 있는데, 예, 그 당시 이제 영국이 그 왕이 이제 그 자신이 이혼을 하고 새로운 여자와 결혼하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이제 카톨릭의 어떤 지배를 받지 않고 독립되어서 운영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바로 영국 국교회의 성공의 시작이 되는 것이죠. 이 성공회도 감독 정치라는 거예요. 감독 정치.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잘 아는 이 회중 정치가 있는데요. 침례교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침례교. 그래서 침례교는 원래 장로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거기는 그냥 집사 제도예요. 집사 제도. 그리고 침례교는 개교회 위주죠. 어떤 노회라든지 총회라든지 어떤 큰 것이 아니라 개교회 위주로 모든 활동을 하고 이렇게 중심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교회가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는 전제정치, 또 그거보다 좀 약하지만 인사권이나 중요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감독 정치가 있고요. 아예 모든 것이 무시된 이 회중들 위주의 정치, 이 침례교회 같은 그러한 회중 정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속해 있는 장로 정치가 있습니다. 장로 정치. 장로 정치는 어떤 것입니까? 이러한 모든 정치 체계에서 그래도 가장 균형을 잡으려고 했던 그런 시스템이 바로 장로 정치입니다. 그래서 노회에서 파송한 목사와 또 교인들 중에서 또 신실한 사람을 피택해서 또 장로를 세워서 당회를 이루어서 교회를 가장 이상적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정치. 자, 그러면 어떤 정치가 가장 합당하고 좋은 것이죠? 우리는 장로교회에 있으니까 장로교회가 제일 좋은 거예요. 자, 감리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또 무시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또 뭐 순복음이나 다른데 무시할 필요는 없는 거고, 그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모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속한 이 정치 시스템, 이 시스템이 기독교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이러한 여러 가지 전제정치, 감독정치, 또 회중정치, 장로정치 이렇게 나온 것이고요. 자, 나라도 정치인이 잘못되면 어떻게 되죠? 나라가 혼란스러운 거예요. 마찬가지로 교회도요. 교회 정치가 바로 세워져야만 우리가 교회가 평안하고 건전하게 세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여러분이 속한 교단, 여러분이 속한 교회가 어디에 속해 있고 어떻게 이끌어왔고 또 그것이 역사적으로 어떻게 지금까지 유지되어 왔는지 우리가 그것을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장점은 살리고 또 우리의 단점이 있다면 우리가 보완해서 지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정치라는 그 한자의 뜻이 뭐냐면 바를 정자, 다스릴 칠자. 바르게 다스리는 것이 정치이고요. 나라도 교회도 우리가 항상 잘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왜 그렇죠? 사람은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죄성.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은 자유롭게 해서 잘 되지 않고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봐서 우리가 잘못된 것이 있으면 회개하고 늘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모습, 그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개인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이루어서 신앙생활을 하도록 한 거예요. 마치 작은 불꽃이 따로 있으면 어떻게 해요? 쉽게 꺼질 수도 있고요. 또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작은 불씨라도 모여 있으면은요, 큰 불을 이루고요. 또 강력한 화력을 이루듯이요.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이 자라도록 하시고 믿음이 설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교회 정치가 이렇게 전제정치, 감독정치, 회중정치, 장로정치가 있고요. 그 중에서 우리가 흔히 이제 제직이라고 이야기하는 교회 일꾼이 있습니다. 자, 우리 장로교회에서는 이게 이제 성경에 나온 그 직분을 본다면은 성경에 장로가 나와야 안 나와요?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라는 말도 나오죠. 장로라는 말도 나오고요. 또 집사라는 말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목사, 장로, 집사, 그리고 이제 교사라는 말도 나옵니다. 교사. 그래서 이 성경에 나오는 이 네 가지 직분, 굉장히 우리가 목사, 장로, 집사, 또 교사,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성경에 나와 있는 굉장히 오랜 그러한 재직, 직분의 명칭이 나온 것이고요. 그 이후에 이제 나온 것들이 있는데요. 자, 권사 제도는 어떻게 해요? 원래 장로 교회에서는 없었던 직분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하죠? 사람이 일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좋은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감리교라든지 이런 데서 권사제를 줬는데, 아, 더 열심히 일을 하구나라고 했기 때문에 나중에 이 권사제도를 이 장로교에서도 받아들이게 된 거죠. 또 감리교에서는 원래 장로제도가 있어요? 없어요. 그런데 장로교에서 보니까 장로라는 이 직분을 만들어서 섬기게 하니까 굉장히 교회가 힘있게 일을 잘 하더라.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감리교에서도 나중에 직분을 이렇게 장로라는 직분을 만들게 된 거죠. 근데 차이는 있어요. 장로교에서는 이 선거, 투표를 통하여서 3분의 2의 찬성을 통하여서 장로를 세우게 되는 것이고, 감리교에서 장로는 임명이었어요. 임명. 누구를 신앙이 좋으니까 장로를 임명한다. 권사를 임명한다. 그러다가 요즘에는 이제 투표를 하는 감리교도 많이 있긴 한데 원래 첫 출발 자체는 그렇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처럼 교회의 일꾼인 제직들을 세우게 되는데 제직들의 자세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몇 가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한번 먼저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중심. 하나님 중심의 반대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하나님 중심의 반대가요. 우리가 예수님 믿기 이전에는 누구 중심으로 살았죠? 나 중심, 나 중심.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람은요, 이 본성 자체가 어떠냐면 나밖에 모르는 것. 그래서 이기적이고 개인적인 그러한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가장 먼저 달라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삶의 왕자에서 내가 삶의 주인이고 왕이었는데 그 나 중심의 삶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삶의 왕좌에 누가 앉아요? 하나님께서 앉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중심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것은 다르게 말한다면 나 중심의 삶을 버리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과거에는 무조건 나 중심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정말 끌리는 것, 이 모든 것을 나 중심으로 살았다라고 한다면 그 이후에는 하나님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 때로는 내가 하고 싶은 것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부딪힐 때, 그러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하나님 중심으로 내려놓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모습, 신앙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어렵죠. 특히 오늘날 같이 이 세상을요, 극단적 개인주의, 극단적 이기주의 세상이라고 얘기합니다. 앞에 뭐가 붙죠? 극단적, 극단적. 인간의 본성은요, 어느 정도 개인주의, 이기적인 그러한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적절한 그런 이기적인 생각, 적절한 개인적인 생각이 있어야만 어떤 면에서는 자기 가족을 지키려 하고 자기 자녀들을 지키려고 하고 자기에게 속한 것을 더 가꾸려고 하는 그러한 동기가 되어지지만요, 이게 극단적으로 치우치게 되면은 이것은 아주 안 좋은 것이고 건강성을 해치고 위험하게 빠뜨리는 것이죠. 그래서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도요, 건전하게 균형 있게 발전하는 것이 중요하지, 요즘 세상과 같이 극단적 개인주의, 극단적 이기주의로 빠지게 되면은 그것은 결국 사회를 망가뜨리게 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이죠? 자녀를 낳는 것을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어요. 성경에서 뭐라고 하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라면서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창조 명령, 우리가 원초적인 그러한 하나님의 명령인데요. 요즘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나 중심, 극단적인 자기 중심의 사회이니까요, 자녀를 낳는 것에 있어서 짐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를 한 명 키우는데 뭐 최소한 2억, 3억이 든다. 뭐 2명을 낳고 3명을 낳는 것은 있을 수도 없고. 그러면서 이제는 어떻게 해야죠? 아예 결혼할 때부터요, 부부가 계약을 합니다. 우리는 결혼해도 자녀를 낳지 맙시다. 그래서 자녀를 안 낳고 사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자녀 대신에 누굴 키우죠? 네, 짐승을 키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 중심이냐 나 중심이냐의 바로 우리가 선택의 문제이죠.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은 내가 비록 물질적으로 힘들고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든 부분이 있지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간다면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는 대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 일꾼인 재직들은요, 첫 번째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죠? 한번 따라해 봅니다. 성경 중심. 자, 성경 중심의 반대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 세상 지식, 이성, 과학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요, 성경 말씀대로 되어지고요, 성경 말씀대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 세계 전쟁이 일어난다면 어디서 일어날 것 같아요? 세계 전쟁이 굉장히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근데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 성경에는. 마태복음 24장에 보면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즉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요, 이 복음이 정말 땅끝까지 증거돼서 이제 마지막 때가 되면은 우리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데 그때가 세상의 마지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제 막 일들이 일어나는데요. 그 기근이 일어나고요, 지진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서로 막 싸움이 일어나고요, 사랑이 식어지고 여러 가지 많은 징조들이 있는데 지금 어떻죠? 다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도 지진 때문에 또 수백 명, 수천 명이 막 이렇게 죽음이 일어나고 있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났는데 며칠 전에는 그 이스라엘 또 그 팔레스타인 또 전쟁이 일어났죠. 전 세계에서 화약고가 어디냐면요, 우리나라 한반도도 정말 세계에서 가장 주목하고 있는 곳이고요. 또 그 이전에 전통적으로 가장 눈여겨보는 곳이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여러분, 이스라엘의 수도가 어디예요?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 근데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알고 있는데요. 믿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알고 있는데, 예루살렘이 지금 이제 성지순례라든지 그런 데 가보면 알 수 있는 것이요, 3대 종교가 성지로 여기고 있는 그러한 곳이에요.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
특히 유대교들은 어떻죠? 유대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앞장섰던 그러한 종족들이죠. 그런데 그 유대인들의 공로가 있다면 그 구약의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전수해 준, 또 기록해서 남겨준 그런 또 공로도 있죠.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은 그 물질적인 성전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들의 성전, 즉 솔로몬의 성전, 그 성전이 어떻게 됐나요? 그 이후에 다 무너지고요. 없어요. 로마의 지배에 의해서 다 멸망을 하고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의 수도가 예루살렘이고 그 예루살렘 한가운데 보면은 바로 그 성전, 이스라엘의 성전이 있는데요. 그것이 다 파괴가 됐어요. 다 파괴가 되고요. 동서남북 벽 중에서 서쪽 벽만 남겨놓고 다 이 성전 벽을 허물어 버렸어요. 그리고 그 성전인 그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자리에다가 무엇을 만들었는지 아세요? 이슬람교의 그 황금돔 사원을 이렇게 지어놨어요. 황금돔 사원을. 그러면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해서든지 저 황금돔 사원, 이슬람교의 그 성전이라고 하는 황금돔 사원을 헐고 자기네들 솔로몬 왕 때서부터 지켜왔던 그 예루살렘 그 성전을 짓는 것을 원하겠죠. 그래서 이스라엘 그 가보면은요, 그 서쪽 성전 벽을 뭐라고 부르냐면 통곡의 벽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통곡의 벽. 왜 통곡을 할까요? 자기들이 그렇게 원했던, 그렇게 신성시했던 그 성전이 다 헐리고 이방 종교, 이슬람교의 그 황금돔 사원이 그 턱하니 그 위에 세워져 있으니까요. 그 이스라엘 유대인 입장에서는요, 통곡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음이 원하는 것이 빨리 저거를 밀어버리고 자기네들 성전을 짓고 싶은 마음. 그런데 그 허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20억 인구의 이슬람교하고 또 유대, 미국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과 또 이러한 나라의 전쟁. 바로 그러한 것이 성경에서 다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 그래서 우리들은 무슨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고요? 성경 중심. 세상에 되어지는 모든 일들을 단순하게 우리가 과학적인 또 뭐 인본주의적이고 이성적인 그런 시각으로만 보면은 놓치는 것이 많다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성경 중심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가져야 될 교회 일꾼 제직의 자세가 무엇이냐면 바로 교회 중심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교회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고 성경 중심으로 살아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교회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하여서 지금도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세계 굴지에 뭐 구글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막 삼성이라든지 큰 회사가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회사를 사용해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주님의 피값으로 사시고 머리 되신 예수님이 주인이신 그 주님의 몸된 교회, 서울에 있는 수만 명, 수십만 명의 교회뿐만이 아니라 시골에 있는 정말 얼마 안 되는 성도들이 모인 교회, 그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시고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교회를 통하여서 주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왜 미국이 그렇게 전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로 그렇게 세워졌습니까? 바로 미국의 국부, 미국의 그 선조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영국과 뭐 네덜란드와 그 유럽에서 종교의 핍박을 피해서 신들에게 와서 신앙의 자유를 찾고 거기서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 개인의 집이나 다른 것을 세우기 전에 먼저 교회를 세우고요. 학교를 세우면서 그 다음에 제일 나중에 자기 집을 세웠다라고 합니다. 교회 중심으로 살았고요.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너무나 많은 축복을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죠. 미국에서 정말 가장 그렇게 이끄는 중추적인 세력들, 그러한 세력들이 바로 믿음의 후손들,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들의 후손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교회의 일꾼들이 자신의 신앙을 지키며 우리의 가정과 이 사회와 이 나라 민족이 잘 되는 그러한 길이다라는 거예요. 저 북한은 어떻습니까? 한때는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했던 평양이고 북한 땅이었지만 교회를 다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목사, 장로, 집사, 권사 되는 사람 다 처형하고요. 감옥에 집어넣고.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나요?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아직도 보릿고개가 있고 굶어 죽는 나라가 되지 않았습니까? 반면에 똑같은 같은 민족이고 같은 나라이지만 정말 이 교회 중심으로 그렇게 살아왔던 이 남한의 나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부강한 나라로 또 세워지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것이 바로 우리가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했던 믿음의 선진들의 그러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교회 일꾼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됩니다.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됩니다. 교회 일꾼은 성경 중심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 일꾼은요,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교회를 통하여서 예배와 말씀과 기도의 생활을 해나가시고, 교회에서 정말 죽는 그 순간까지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 중심의 신앙인 것입니다. 교회 일꾼으로서 늘 이러한 신앙의 모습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